대한민국 창업 성공 공식 쫄지 말고 투자!
투자!
네, 안녕하십니까. 한림대 기술지주 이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캡스톤 파트너스 송은강입니다.
네.
예, 오늘 이너버즈라는 회사의 임정혁 대표님, 아주 굉장히 어려 보이시는데 창업을 하신 모셨습니다.
네.
자, 본인
아, 오늘 저기 먼저 쫄투 시즌 12.
12. 아, 그렇죠.
예, 12번째 시즌이 예, 오늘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 아, 벌써 12년이 됐네요.
12년은 더 됐죠. 저희가 2010년 11월부터 했으니까 15년 차.
더 됐죠.
오,
<laughs>
<laughs> 오래됐습니다. 첫 번째 손님으로 이너버즈 임정혁 대표님을 모셨는데요. 먼저 본인 소개,
소개하고 또.
네,
회사 소개 간략히 부탁드립니다.
네. 시즌 첫 화를 함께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고요. 저는 생성 AI를 활용해서 콘텐츠 제작 자동화 솔루션을 만들고 있는 이너버즈 대표 임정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자, 어떤 컨텐츠를 생성형으로 만드시는 거예요?
아하. 원래 한 작년까지는 저희가 이제 실사 기반의 디지털 휴먼, 뭐 실제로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사람인데 이제 사람처럼 보이는 그런 아티스트나 뭐 캐릭터 같은 영상을 만들다가 지금은 이제 좀 2D 쪽 도메인으로 넘어와서 웹툰, 애니메이션 등을 제작 자동화해주는 AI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뭐 그러면 디지털 휴먼에서 이 그 2D 애니메이션 쪽으로 전환한 이유가 있을까요?
아하, 이제 복합적인데 크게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네.
첫 번째는 이제 전 세계적
디지털 휴먼이 돈이 안 돼서.
사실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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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이제 저희가 2021년에 처음 창업을 했을 때 디지털 휴먼이라는 그 키워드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뜨거운 감자 같은 토픽이었습니다.
네.
뭐 디지털 휴먼을 활용해서 뭐 안내를 하는 그런 키오스크 안내원 같은 것도 대체를 하거나 아니면은 진짜 뭐 엔터테인먼트 활동, 가수나 연예인처럼 활동할 수 있는 디지털 휴먼들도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었는데 지금은 제가 알기로는 이제 살아남아 있는 디지털 휴먼 솔루션들은 이제 굉장히 퀄리티가 높을 필요가 없고 정자세로 앉아서 말만 하면 되는 그런 뭐 안내원 등등의 디지털 휴먼들만 살아남아서 어, 네, 맞습니다.
네. 음. 네.
시장이 좀 작아졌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디지털 휴먼을 가지고 뭐 아티스트나 이런 것들을 개발을 하려면은 이제 안 그래도 좀 뭐 실제 사람의 어떤 서사, 히스토리 같은 거를 좋아해서 형성되는 팬덤이 이제 보통 연예인 팬덤들인데 팬덤의 반발이 심한 그런 와중에도 불구하고 이걸 만들려면은 퀄리티라도 굉장히 압도적으로 좋아야 되는데 전 세계적으로 이제 뭐 이 실사 사람의 얼굴을 구현할 수 있는 기술력이 아직 올라오지 않았다 보니까 그렇게 두 가지 복합적인 이유로 2D 쪽 도메인으로 넘어오게 됐습니다.
네. 음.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지금 현재 그 생성형으로 만드시는 디지털 콘텐츠 다시 그 얘기를 다시 가서 대체 우리는 어떤 고객들에게 어떤 서비스를 해주는 거예요?
네.
저희는 <clears throat> 이제 그 콘텐츠 시장이 굉장히 크게 성장을 하면서 지금은 대부분 이제 웹소설 같은 오리지널 IP를 원작으로 웹툰도 만들고 애니메이션 만들고 이런 식으로 수익 다각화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사실 웹툰이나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는 방식에 있어서는 사람 손이 너무 많이 타는 작업이다 보니까 좀 비용적이나 시간적으로 한계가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근데 이제 IP는 계속 쌓이고 웹소설 독자들도 점점 가면 갈수록 많아지다 보니까 인기가 있어서 아, 이게 콘텐츠로 만들기만 하면은 수익이 많이 날 것 같은 IP들이 쌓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작 비용과 제작 시간을 효율적으로 감축할 수 있는 이런 솔루션을 IP를 가지고 계신 그런 IP holder들에게 공급을 해서 이제 앞으로 여러분이 보실 수 있는 콘텐츠의 양과 질을 좀 올리고자 하는 그런 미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IP holder라면 지금은 이제 그 웹툰 플랫폼 회사가 주 고객이란 얘기예요? 아니면은 더 밑단으로 내려가요?
정확히는 좀 더 밑단으로 내려갑니다.
아, 그래요?
네, 플랫폼에 이제 본인들이 소유하고 있는 IP 작품들을 제작해서 올리는 그런 CP사들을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이미 같이 일하고 있는 사례로 조금 얘기해 주시죠. 혹시 이름을 밝힐 수 없다면 A사 이렇게 처리해서. 예.
뭐 지금 현재는 이제 애니메이션 제작 쪽으로는 <laughs> S사와
네.
예.
S사.
웹툰 CP사 쪽으로는 이제 M사와 함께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영업을 하고 계세요? 같이? 예, 아니면 그들을 대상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 POC라는 명목으로 이제 이 기술을
네.
네.
실제로 사람들이 활용할 수 있는 형태의 솔루션으로 가공하기 위해서 이제 공동 기술 개발 플러스 POC 위탁 용역 형태로 같이 일하고 있습니다.
네. 음. 지금, 예, 예.
그러면 다 만든 다음에는 그들과 같이 다른 회사에 팔 생각을 갖고 있는 거네요.
이제 이게 사실 퀄리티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와 이 어떤 기능들이 구현되는지에 따라서 뭐 그냥 제작 자체를 저희가 일방적으로 도와드려서 완성되는 작품의 어떤 IP 혹은 매출의 일부를 나눠 가질 수 있는 BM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진 솔루션을 다른 CP사 혹은 다른 제작사들한테 공급할 수 있는 이렇게 크게 두 가지 시나리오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지금 개발된 수준은 어느 정도까지 개발이 됐어요?
<clears throat> 애니메이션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가 지금 개발한 기술이 두 개의 좀 떨어져 있는 프레임 사이를 자연스럽게 이어붙이는 이 frame interpolation이라는 기술인데, 보통 이제 실제 작업자들이 할 때 이 동떨어진 프레임 사이를 한 30개 정도를 작가들이 직접 그리세요.
네. 네. 네.
그래서 사실 이 기술이 실제로 현업에 사용이 되려면은 동화 작업을 하시는 분들을 전부 다 대체할 수 있어야지 유의미한 솔루션이 될 수 있다.
음,
그리고 굉장히 고급 인력들만 남기고 제작에 투여되는 인력을 효율적으로 감소시키려면, 그래서 저희가 당연히 POC의 목표는 30프레임 전체를 AI로 대체할 수 있는 건데, 현재로서는 이제 한 10개 정도까지의 프레임은 AI가 대체를 해도 사람이 작업한 결과물과 크게 다르지 않다까지 올라온 상태이고요.
음, 네.
웹툰 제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웹툰 제작에 involve되는 과정들이 사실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메인 작가님이 이제 약간 스케치 수준의 콘티를 그리고 거기서 이제 다 정리하고 깔끔하게 정리된 선화를 만들어서 채색을 하고 이제 거기다가 명암 입히고 컨트라스트 입히고 마지막으로 이제 말풍선 같은 게 들어가는 그런 작업을 거치는데, 파이프라인이 전부 다 breakdown 해가지고 AI 솔루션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현재는 이제 저희가 처음에 작업을 시작을 할 때 보통 AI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dataset을 저희 솔루션에 맞는 방식으로 가공을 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데, 이제 3월부터 이제 저희가 말풍선, 캐릭터, 얼굴 이런 것들을 전부 다 구분해 놓은 dataset 한 10만 장 정도를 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달 동안은 콘티에서 선화로 넘어가는 작업, 그리고 지금은 이제 선화에서 채색을 할 수 있는 작업이랑 채색이 완료된 그런 장면들의 광원이 비치는 것 같은 효과를 넣을 수 있는 명암 입히는 작업, 이렇게 두 개를 동시다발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우리 기술에서 그러면 생성형 AI라고 하는데 그 생성형 AI 엔진이 필요하잖아요.
네.
예, 뭐 예를 들면 뭐 그 아까 그 장면 interpolation 하는 그거에서 그 뭐 어떻게 이걸 학습하고 그 다음에 그 학습한 데이터 엔진은 또 뭐 어떤 걸 썼고 그런 거 조금만 기술적인 부분을 얘기해 주시죠.
네, 좋습니다. 사실 이제 생성 AI라고 구분짓는 이 어떤 굉장히 큰 폭의 기술이 뭐 일반적인 AI와 지금으로서는 크게 다르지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이제 처음에 이 딥러닝을 기반으로 한 AI 기술이 발전을 됐을 때는 저희가 그거를 생성형 AI라고 부르지 않는 거는 대부분 ML 그 알고리즘이 처리할 수 있는 그 작업들이 분류 작업에 가까웠어요.
네.
예를 들어서 사진 한 장이 있으면 이 사진 한 장 안에 있는 거는 뭐 어떤 물체다, 어떤 동물이다.
개냐 고양이냐 뭐 예를
그렇죠.
네.
들면 예.
그렇죠. 그쪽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사람이 답을 알려주고 그 답을 도출할 수 있는 AI를 학습시키는 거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지금 저희가 생성 AI라고 부르고 있는 것들은 대략적으로 넣어준 학습 데이터를 기반으로 사람이 알려준 적이 없는 답 혹은 결과물을 추론하는 것을 저희가 생성 AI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실사 도메인이던 애니메이션 도메인이던 이제 생성 AI가 하는 작업들은 기존에 이제 이 알고리즘이 학습을 할 때 넣어준 dataset들의 대부분의 어떤 뭐 그림체라고 할까요? 뭐 그림체나 아니면 어떤 동작들, 보통 2D 애니메이션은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 같은 정보들을 토대로 해서 이제 뭐 이렇게 떨어져 있는 프레임이 있으면은 애니메이션 캐릭터는 보통 걸어갈 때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한다를 배우고 그거를 저희가 이제 구현을 하는 거죠.
네.
뭐 웹툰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이제 저희가 AI 가지고 하려는 작업에 맞는 데이터를 먼저 설계를 한 다음에 그 데이터를 통해서 학습을 시킨 알고리즘이 하는 일들은 딱 저희가 설계한 작업에 맞도록 뭐 그리고 그거에 맞춰가지고 페어링 되어 있는 dataset이 무조건 필요합니다.
음.
예를 들어서 콘티에서 선화 넘어가는 거면은 콘티와 선화가 따로따로 이렇게 묶여져 있는 dataset을 넣어주고, 그럼 이제 생성 AI가 하는 일은 완전히 새로운 콘티 입력을 받았을 때도 기존에 학습시킨 데이터와 비슷하게 이거를 선화 작업물로 바꿔주는 이런 것들을 생성 AI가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음.
아니, 뭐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요. 뭐 오픈 AI는 뭐 소라, 네, 뭐 자체 그 LLM 모델이 있잖아요.
네.
뭐 그런 모델은 어떤 거예요?
뭐 이제 오픈소스
딴 데 걸 갖고 오는 거예요? 아니면 오픈 소스를 가지고 자체적으로 뭔가 가미해서 만든 거예요?
두 개를 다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제 말씀하신 그런 LLM이나 굉장히 성능이 좋은 초거대 모델들은 안타깝지만 스타트업 레벨에서는 이거를 학습시키는 데 드는 비용과 시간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저는 언어 쪽을 전공했는데 이제 18년도인가 19년도에 이제 제가 굉장히 orthodox한 기법으로 챗봇을 연구하고 있을 때 이제 GPT-3라는 모델이 처음으로 공개됐는데 이제 그 안에 사용된 dataset이나 학습을 시키는데 걸린 기간 등이 사실 상상을 초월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굉장히 큰 자본과 시간 그리고 연구 인력들을 많이 보유한 곳에서 낸 성능 좋은 초거대 모델들을 저희도 사용을 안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부분에서 과연 뭐 이런 오픈소스 모델들을 사용하고 저희가 그 뒷단에다가 이제 추가적인 기술을 덧붙여서 개량시키는 이런 것들이 기술 스타트업의 엣지가 될 수 있느냐 하면은 사실 초거대 모델의 버전마다도 그렇고 그리고 같이 사용되는 그런 ML 알고리즘도 그렇고 저희가 하고자 하는 작업에 특화된 모델들을 찾고 그걸들을 빠르게 adaptation 하는 기술이 무조건 필요합니다. 특히나 지금 생성 AI 쪽 연구 분야는 진짜 그냥 하루가 하루가 빠를 정도로 날이 다르게 이제 새로운 기술, 새로운 모델들이 공개되고 있는 시점이라서 사실 이제 저희 연구팀이 하는 주된 업무는 지금 세상에서 뭐 메이저한 딥러닝 학회나 아니면 이런 곳들에서 신기술로 공개되는 것들을 빠르게 캐치하고 저희가 들어가 있는 도메인에 어울리는 것들을 바로바로 구현을 하고 또 이 도메인에서 쌓이는 저희의 어떤 노하우나 뭐 지식들, 경험 등을 활용해 가지고 최대한 빠르게 산업에서 필요한 기술들을 이렇게 deliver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clears throat> 어떤, 네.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뭘 하겠다라는 거, 뭐 어떤 기술을 갖고 있다라는 건지를 너무 제너럴하게 설명하신 게 아닌가라는 느낌도 드는데.
뭐
예.
예를 들어서 저희가 갑자기 어떤 실사 기반의 디지털 휴먼 뮤직비디오를 하나 만들어야 된다 라고 하면은 이제 뭐 우선은 촬영된 원본이 필요할 거고요.
네. 네.
뭐 예를 들어서 안무가나 아니면은 실제로 노래하시는 분이 촬영한 영상이 필요할 거고 그 영상을 저희가 원하는 비주얼의 어떤 3D 렌더링이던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저라던 이제 이 얼굴이 움직이는 것처럼 바꾸기 위해서는 제 얼굴을 잘 학습한 뭐 LoRA나 아니면 Stable Diffusion 같은 모델이 필요합니다.
네.
요거를 일단 파인 튜닝 학습시켜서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떤 형태로 얼굴이 원본의 움직임을 따라서 움직이는 그 영상을 새로 만들 수 있는 요 생성 알고리즘이 필요한데 요거는 이제 오픈소스 말고 저희가 직접 backbone을 설계해 가지고 개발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완성된 결과물에서 또 합성이나 이런 부분들이 자연스러워야 되겠죠.
음. 음. 네.
그런 부분들을 또 따로 이제 뭐 부자연스러운 엣지들을 제거해주는 혹은 너무 격렬한 움직임에서 얼굴의 움직임이 표현이 되지 않은 프레임들을 걸러가지고 작업해주는 그런 여러 가지 ML 파이프라인들이 연쇄적으로 딱 겹쳐가지고 상호작용이 일어났을 때 이제 최종적으로 저희가 부끄럽지 않게 뭐 유튜브나 아니면 실제 돈을 벌 수 있는 콘텐츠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작업물이 탄생하게 됩니다.
음. 네.
<clears throat> 네.
알겠습니다.
이해가 잘 되셨나요?
네.
네.
아까보다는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자,
네.
네.
그러면 대체 우리는 그 이제 기술 뭐 어떤 면이 우리가 엣지가 될 수 있는 건가요? 예를 들면 남들보다 지금 없는 거를 개발하는 건가? 근데 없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시장에서는 뭐 누구도 이거를 아직 기술이 아직 완성단 말씀하신 대로 발전 단계니까.
네.
그래서 먼저 한다 이런 게 있는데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이 푸는 문제의 경쟁력이 어디에 더 예, 빨리 시장에 빨리 접근한다? 또는 우리가 이 문제만큼은 우리가 세상에서 제일 잘 풀 수 있다. 또 뭐 이런 거를 생각하시는 뭐 그거를 좀 있다면 말씀해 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는 이 컨텐츠 시장에서 승자가 되기 위한 전략은 사실 뭐 정답은 없다고 생각은 하지만 우선은 IP를 소유하고 있는 IP들의 파워를 기반으로 접근하는 방식이 있고 기술적인 방법으로 접근하는 이렇게 두 가지 방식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뭐 전자로 따졌을 때는 어차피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IP들이 히트를 치고 메가 히트가 되면은 기술력은 언젠간 발전하고 언젠간 오픈소스로 풀리기 때문에 기술적인 엣지를 확보하지 않아도 기다리면 알아서 자동화 솔루션을 저희가 이용할 수 있는 때가 온다.
네.
그래서 궁극적으로 IP도 홀딩하고 이제 기술적으로도 뭐 제작 자동화 솔루션을 도입을 해가지고 비용을 줄이고 수익을 내는 전략을 도출할 수 있다라는 전략이 있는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아직
네.
죄송합니다. 그러면 그 말씀은 우리도 IP를 확보하겠다는 그런 생각도 가지고 계신 거네요?
궁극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저는 우리가 이런 하는 엔진을 만들어서 팔겠다라는 걸로 생각을 했는데 그건 아니라 우리는 IP를 확보하는 것도 같이 하겠다.
네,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또 계속 하시죠.
뭐 당연히 두 번째는 기술적으로 접근을 해가지고 남들이 보유하지 않은 솔루션을 먼저 만들어서 제작 자동화 시장에 무조건 선진입을 하는 건데, 사실 저희가 이제 이 기술적인 전략을 택하고 있는 이유는 물론 저희가 엔지니어링 배경을 가지고 있어서이기도 하지만
네.
기술에 대한 dependency는 사실 IP에 대한 dependency가 보다 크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제 궁극적으로는 IP들 일부 혹은 전체를 확보하는 쪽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계획이 있지만, 사실 이 자동화 시장에 처음 진입을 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이제 뭐 소프트웨어 형태로 공급을 하거나 이런 식의 접근 방식이 필수적인 이유가 업계에서의 어떤 AI에 대한 아직은 좀 두려움 같은 게 있습니다. 뭐 작가들은 당연히 본인의 그림체를 학습하는 AI에 대한 굉장히 큰 거부감이 있고, 물론 사실 저희는 그림체를 무단으로 도용해가지고 막 이럴 생각은 절대 없고요.
네.
이제 아티스트들한테도 이제 그런 그림체들을 활용을 했을 때 IP 혹은 수익의 일부를 나눠줄 수 있는 그런 BM을 열심히 고심을 하고 있습니다. 뭐 하지만 고성능의 AI를 학습시키기 위해서는 업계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그런 dataset을 확보하는 게 필수적이기 때문에 우선은 이제 저희 협업사들 혹은 저희 협업하고 있는 작가들이랑 같이 이제 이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엣지라고 말씀하신 부분이 이제 딱 말씀하신 것처럼 속도라고 생각이 하는데요. 뭐 우선 애니메이션 쪽으로는 저희가 하고 있는 기술을 아직 업계에 상용화된 케이스는 없기 때문에 좀 선두주자에 가깝긴 한데, 웹툰 쪽은 사실 저희 말고도 국내로 이제 웹툰 제작을 자동화시키기 위한 AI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근데 이제 저희가 좀 집중을 하고 싶은 포인트는 단순히 이런 기술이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업계에서 필요하니까 좀 딜리버리 <clears throat> 하는 것보다는 작업자들이 어떤 방식으로 작업을 하고 그러면은 실제 이 작업자들이 필요로 하는 기능들이랑 저희가 생각했었던 AI가 가장 잘 활용될 수 있는 방식의 기능이랑 약간의 갭이 있습니다. 이 갭을 최대한 줄여서 실제 작업자들이 활용할 수 있는 솔루션을 최대한 빨리 만들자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경쟁 상황을 놓고 보면 웹툰 쪽은 뭐 네이버 웹툰이나 이미 AI를 많이 쓰고 있거든요.
네네네.
배경부터 해서 뭐 채색이나 뭐 웬만한 거는 거의 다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그 시장의 어떤 그 진입하는 그런 어떤 그 비중으로 놓고 보면 웹툰 애니메이션 동등하게 가요? 아니면 애니메이션 쪽으로 좀 더 집중을 할 계획인 거예요?
지금은 우선 회사 안에서 투입하는 리소스는 동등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사업적인 비중은 사실 저희는 오히려 웹툰 쪽에 좀 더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음,
<clears throat>
음.
거기에서 경쟁력이 있어요. 이미 뭐 이렇게 플랫폼을 소유하면서 거기에서 또 AI 기술도 뛰어난 그런 뭐 네이버 같은 회사가 만든 그런 자기네 어떤 그 사업 필요성에 의해서 맞춤 제작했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플랫폼의 지위를 공고히 하기 위해서, 예.
음흠. 네.
그 경쟁을 어떻게 지금 하실 그런 생각이?
우선은 이제 근데 타기업에 대한 얘기를 해도 괜찮을까요?
아니 뭐 네이버 웹툰이 제일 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네이버 웹툰에서 좀 주력을 하고 있는 이 AI를 활용한 기술들은 제작 자동화 쪽보다는 오히려 이제 저희도 이제 기술 세미나 같은 거 하면서 네이버 웹툰 쪽의 인원들이랑 되게 자주 교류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혹은 이제 이 솔루션 자체는, 이 서비스 자체는 한 2년 전부터 있었긴 했는데, 뭐 자기 얼굴을 웹툰화 시키다든지 아니면은 웹툰 속의 캐릭터가 뭐 음성이나 아니면 영상 그대로 움직이는 좀 talking head라는 서비스라든지 이런 쪽으로 오히려 플랫폼에 올라와 있는 그런 작품들을 좀 더 시청자들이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는 이런 솔루션 쪽들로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음, 네, 네,
뭐 이유는 사실 제가 그쪽 사업 헤드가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뭐 추측을 해보자면은 사실 네이버 같은 이 웹툰이나 콘텐츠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회사에서는 중요한 것은 사실 제작 자동화가 아니라 오히려 독자들이 플랫폼에 체류하는 시간을 더 많이 더 길게 하고 이런 쪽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좀 그런 콘텐츠 만드는 쪽으로 하고 있는 것 같고, 반대로 이제 네이버 웹툰에 올라오는 이 작품들은 네이버 웹툰 안에서 직접적으로 리소스를 투입해서 제작하는 게 아니라 작가들, 개인 작가들 혹은 작가들을 데리고 IP를 보유하고 있는 그런 CP들에서 제작 비용이랑 알아서 다 해가지고 플랫폼에 올리기 때문에 오히려 네이버 웹툰 같은 플랫폼 쪽에서는 제작 자동화 기술에 대한 수요가 많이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음, 음,
그리고 사실 이번도 그렇고 투자사들이랑 저희가 많이 소통을 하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 기술 대기업이 하면 못하나요?
네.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요.
네.
사실 이제 대기업이 연구 인력과 돈과 시간을 투여를 하면은 못 만들 기술은 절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제 이쪽 영역은 스타트업이 해야 되는 시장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들은 대기업들은 이제 이런 굉장히 niche한 뭐 제작 자동화, 콘텐츠 제작 자동화 이런 쪽보다 이 고급 연구 인력과 돈과 시간을 투여해야 될 훨씬 더 중요한 사업들이 많기 때문에 굳이 이제 스타트업들이 건드리고 있는 이런 niche한 사업 분야를 건드릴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대기업 임원이면은 생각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잠깐 쉬었다 갈까요?
네. 잠깐 쉬었다가 들어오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네.
자.